약수 중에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유일한 오색약수. 오색석사입니다. 3층 석탑. 저기 안에 있는 게 신라 때, 신라 말에 아마 세운 석탑인 것 같습니다. 오색석사는 신라 말 선종이 들어올 때 선종의 첫 번째 가지산파 도의스님이 지어서 여기서 수도를 하신 곳이고,
기가 막히네요. 녹차. 이게 최고의
용소폭포에서 내려오는 삼거리입니다. 왼쪽으로 가면 이제 12담계곡으로 가는 길이 있고, 저 위에가 대암산. 12폭포 계곡입니다.
야, 날씨 좋다. 야, 여기가
소나기 온다 하더니 소나기는 지나가나 봐요. 우와, 멋있다.
신갈이게요, 신갈.
자, 여기 비가 오고 물이 많을 때는 하늘로 올라가는 신선의 수염 같은 모습.
신간이게요. 신간.
저기가 등선봉입니다. 오색 약수터에서 주전골을 거쳐서 12담계곡을 거쳐서 흘림골로, 그리고 전봉산 아래의 대암산 자락 흘림골로 해서 한계령 휴게소입니다. 등선봉에서 바라보니 발 아래로 보입니다. 그 위에 맨 끝은 안산입니다. 장수대에서 대승령으로 올라가면 그 끝자락에 있는 산이 안산이고, 대승령 아래에 대한민국 3대 폭포 중에 하나 대승폭포가 있죠. 여기가 서북능선인데 서북능선에 불룩한 봉우리가 귀때기청봉입니다. 귀때기청봉이 왜 귀때기청봉이냐? 여기가 청자 돌림 봉우리의 다섯 번째 제일 낮은 봉우리인데, 제일 큰 형님 대청봉한테 멀리서 보면 이게 더 높아 보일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둘째인 중청봉이 귀때기를 쫓아서 멀리 쫓아버렸다고 귀때기청봉입니다. 귀때기청에서 서북능선을 타고 쭉 가면은 여기가 끝청봉입니다. 1610m. 오색에서 여기까지 케이블카를 놓는다고 하는데 3km나 되는 삭도에서 볼 게 많지 않을 것 같아 그렇게 기대는 안 됩니다. 여기는 대청봉입니다. 중청봉, 소청봉 뒤에 가려 있네요. 대청봉 1708m로 우리 남한에서는 세 번째로 높은 산입니다.
야, 그거만 보지 말고 뒤에 핀 꽃을 봐.
칠형제봉입니다. 7개의 봉우리가 나란히 있어서 한계령 아래쪽에.